영상에 들어가기 전 해당 영상은 쥬라기월드 새로운 시작에 대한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2025년 5월 20일 화요일 오후 9시경에 예정보다 이르게 쥬라기월드 새로운 시작의 2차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2분 30초 분량의 예고편에서 어떠한 내용과 설정들을 보여주는지 분석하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 장면은 2010년 비밀리에 연구를 진행 중인 인젠의 실험실로 시작됩니다. 가운데에는 디스토르투스 렉스 개정본 23.11의 격리실이 보이네요. 거대한 게이트 안에 이중문으로 감금되어 있네요. 오른쪽에는 다른 실험체 뮤타돈이 존재하며 뮤타돈이라는 글씨 옆에 랩터라고 적혀있는 것을 보아 뮤타돈 실험에 랩터의 DNA가 사용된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왼쪽에서는 인젠 과학자가 어린 케찰코아틀루스 시체를 실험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던 도중 디렉스 격리실 안에서 3명의 안전요원이 디렉스를 향해 총을 발사하는 모습이 CCTV에 잡히게 되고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직감한 연구진은 비상 버튼을 누르며 폐쇄 절차에 들어갑니다. 디렉스 격리실에 들어가 있던 연구진들은 급하게 탈출하지만 한 명이 대피하지 못합니다. 격리실 밖에 있는 동료에게 문을 열어달라고 애원하지만 이미 디렉스는 그의 뒤로 와 있는 상태고 결국 연구진은 디렉스에게 잡혀갑니다. 천천히 손을 뻗는 디렉스의 모습이 약간 장난감을 가지고 논다고 보였습니다. 손으로 겁에 질린 연구진을 쓰다듬고 지난번에 공개된 영상에서 바로 입속으로 넣는 게 아니라 돌리고 바라보는 것이 쥬라기공원 원작 소설에서 에드 리지스를 죽이기 전에 가지고 놀던 아성체 티라노사우루스의 모습을 떠올리게 했죠. 예고편은 에식스호를 타고 인젠의 숨겨진 섬 세인트 후버트 섬으로 향하는 조라 베넷과 일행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파커지닉스의 마틴 크랩스가 일행들에게 섬에 대해 브리핑을 하고 섬에는 22여 종의 동물들이 자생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일행은 심장병 치료제 개발을 위해 섬에 살고 있는 육해공 거대 3종 티타노사우루스, 케찰코아틀루스, 그리고 모사사우루스의 DNA를 추출하려고 하죠. 조라 일행은 폐쇄된 인젠의 연구실로 들어갑니다. 예고편에서 조라의 대사가 흘러나오는데 공원 주인들은 실험을 진행하고 최악 중의 최악들을 여기에 남겨뒀다 라고 말합니다. 재밌는 것은 한국 공식 예고편에서는 해당 파트를 쥬라기 공원에서 한 교배 실험이라고 자막이 나왔습니다.
단순히 예고편 흐름을 통해 번역된 자막인지 아니면 실제 영화에 사용될 자막일지는 지켜봐야겠네요. 해당 파트에서 실험 튜브에 갇힌 뮤타돈이 더 클로즈업 되는데 머리가 두 개의 모습을 보입니다. 많은 팬들이 1차 예고편에서 나왔던 쌍두 벨로시랩터가 해당 장면으로 교체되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후 예고편은 델가도 가족을 보여줍니다. 아버지 루벤 델가도, 첫째 테레사 델가도, 둘째 이사벨라 델가도, 그리고 테레사의 남자친구 자비에 돕스는 구명보트를 타고 그런 그들의 뒤로 잠에서 깬 티라노사우루스 렉스가 호기심을 가지고 델가도 일행에게 접근합니다. 이 장면은 쥬라기 공원 원작 소설 속 장면으로 스티븐 스필버그와 데이빗 코앱은 1편 제작 당시부터 만들고 싶어 했죠. 다만 당시 예산 문제로 제작이 무산되었고 대신 유니버설 스튜디오 할리우드의 쥬라기 공원 더 라이드와 이후 쥬라기 공원 3 속 스피노사우루스의 공격 장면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새로운 티라노사우루스는 지난 도미니언과 마찬가지로 쥬라기월드 티렉스 모델과 쥬라기 공원 티렉스 모델을 합쳐서 만든 모델로서 도미니언 때보다 이번에 더 많은 시간이 있어서 그런지 쥬라기 공원 때처럼 더 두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번 티라노사우루스는 설정상 기존 개체들과 다른 개종으로 더 크고 두껍고 포악하다고 합니다. 외형적으로도 턱 주변 이구아나 같은 피부가 더 크게 강조되고 앞팔이 두꺼우며 주둥이가 기존보다 더 짧아졌죠. 원작 소설처럼 티라노는 물속을 걷는 듯한 형태로 헤엄을 치며 델가도 가족을 앞질러서 물속에서 튀어나와 보트를 뒤집습니다. 마치 연어를 기다리는 곰처럼 티라노사우루스는 물이 떨어지는 포인트에 발과 머리를 담그고 델가도를 잡아먹으려고 하고 뒤집힌 보트에 갇힌 이사벨라를 공격하지만 델가도 일행은 다행히 탈출합니다. 예고편은 티렉스의 울음소리를 틀고 르클레르, 덩컨 킨케이드, 헨리 루미스 박사, 조라 베넷, 그리고 마틴 크랩스 순서로 고개를 돌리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일행이 티라노사우루스의 포효 소리에 놀라는 것처럼 보여주지만 일행이 위치해 있는 곳이 해변이라는 것을 보아 티라노사우루스가 아니라 스피노사우루스나 모사사우루스가 해변으로 다가오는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여담으로 많은 팬들이 티라노사우루스의 울음소리가 단순 포효가 아니라 인도미누스나 기가노토사우루스에게 지고 있을 때처럼 절규한다고 걱정하시더군요. 다음 장면에서 계곡에 있는 티타노사우루스 무리를 일행이 바라봅니다.
계곡에는 좋게 60마리가 넘는 티타노사우루스들이 모여 있습니다. 엠파이어 매거진에서 티타노사우루스들은 짝짓기를 하고 싶다고 밝혔죠. 재밌는 포인트는 성적 이형이 해당 장면에서 발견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수컷들이 더 화려하다는 것을 고려했을 때 수컷 티타노사우루스들은 목과 꼬리에 주황색 지느러미가 달려있고 반면에 암컷은 지느러미가 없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해당 장면은 쥬라기 공원 초기 컨셉 아트를 연상시킵니다. 해당 컨셉 아트에서는 브라키오사우루스 무리가 지나가자 숲이 황폐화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도 했죠. 티타노사우루스 DNA 추출 이후 일행은 케찰코아틀루스의 DNA를 추출하기 위해 녀석들의 둥지로 향합니다. 1차 예고편과 비교했을 때 전반적으로 파란 필터가 사라지고 조금 더 갈색 필터의 느낌이 이번 예고편에서 느껴지네요. 알에서 DNA를 추출하는 도중 케찰코아틀루스가 둥지로 돌아오고 조라와 헬리를 공격합니다. 다음 장면에서 마틴 크랩스는 추락한 헬리콥터를 바라봅니다. 무언가의 공격을 받은 헬리콥터는 땅에 떨어지지 못하고 나무에 걸려 있는데 헬리콥터에서 권총을 들고 죽은 군인의 사체가 보이네요. 시간이 꽤 지나서 살이 썩고 뼈만 보입니다. 유출된 세트장 사진에서 해당 헬리콥터 안에 더 많은 군인들의 사체가 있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루미스 박사가 생존할 확률은 희박하다 라고 말하고 바로 다음 장면에서 조라는 그게 우리 전문이죠 라고 대답합니다. 물론 조라가 해당 장면을 말할 때 루미스 박사가 앞에 있기 때문에 아마 크랩스나 다른 인물에게 하는 것 같네요. 구조 헬리콥터가 다가오는 것을 보고 부두에서 루미스 박사가 조명탄을 발사해 위치를 알립니다. 그때 이사벨라의 가방에 들어가 있던 새끼 아킬롭스, 돌로레스가 무언가를 느끼고 겁에 질려 합니다. 돌로레스가 겁에 질린 모습을 보고 이사벨라와 일행은 무언가 이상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죠. 그런 그들 앞에 디스토로투스 렉스가 나타납니다. 다음 장면에서 일행은 지하 통로를 뛰어가지만 입구가 막혀 있습니다. 이 장면은 에일리언 시리즈처럼 폐쇄된 장소에서의 공포감이 느껴집니다. 덩컨은 다른 생존자들을 바라보면서 겁에 질린 일행을 진정시키네요. 인근의 퀼테크 주유소에 도착한 일행. 전력이 재가동되고 주유소에 불이 켜집니다. 그런 일행 앞에 살아있는 뮤타돈들이 나타나 생존자들을 공격합니다. 이 장면은 잃어버린 세계 원작 소설 엔딩 장면을 생각나게 합니다.
해당 장면에서 이슬라 소르나를 탈출하기 직전 일행은 직원 숙소에서 탈출 방법을 모색하고 있었고, 날이 밝아오자 카르노타우루스들이 숙소에서 숲으로 사라지는 걸 능선에서 기다리고 있던 벨로시랩터들이 건물 안으로 들어오려고 일행을 공격했죠. 이번 영화에서는 벨로시랩터의 활약이 거의 없는 대신 해당 역할을 뮤타돈들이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담이지만 자비에가 다가오는 뮤타돈을 막기 위해 문을 닫을 때 주유소 가게 안에 사이언스 플래닛이라는 가상의 잡지가 보이고 해당 표지에 비교적 최신 고증의 모습을 하고 있는 공룡의 모습이 보이네요. 옆에는 시간여행이라는 타이틀의 서적이 있고 그 위로 트윅스도 보입니다. 돌로레스를 안고 있는 이사벨라의 모습도 지나가는데 이때 돌로레스는 컴퓨터 그래픽이 아니라 애니메트로닉으로 보입니다. 뮤타돈이 델가도를 공격하자 조라가 자기 쪽으로 뮤타돈을 유인합니다. 마지막 장면은 다시 극 초반으로 돌아갑니다. 세인트 후버트 섬으로 향하는 에식스호. 이미 배 안에는 델가도 가족이 탑승해 있는 상태이며 알려지지 않았던 선원도 보입니다. 처음에는 에드 스크레인이 맡은 앳워터라고 생각했는데 헤어스타일과 턱수염이 다른 것을 보아 다른 조연 배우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모사사우루스가 자신의 영역으로 들어온 에식스호를 발견하고 배를 공격합니다. 조라는 이 기회에 모사사우루스의 DNA를 추출하려고 나서죠. 그러나 배는 섬을 향해 나아가면서 동시에 모사사우루스의 공격을 받습니다. 허리와 선박을 연결한 끈 덕분에 조라는 바다에 떨어지지 않고 모사사우루스 DNA 샘플 추출을 계속 시도합니다. 과연 조라와 일행은 육해공 3종의 DNA를 추출하는 데 성공하고 섬을 탈출할 수 있을까요? 쥬라기월드 새로운 시작은 2025년 7월 2일 전세계 동시 개봉합니다. 감사합니다.